옥수수도 이제 올라오고 있고, 이곳에다가 이제 카사바나나 5포기를 심어 주려고 합니다. 자, 벽 쪽을 향해서 이렇게 아주 2m 이상 되는 단단한 지지대를 세워서 카사바나나가 아주 크게 달리죠. 크게 달려도 충분할 수 있도록 이쪽 벽 쪽으로 한 5포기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밭가에 카사바나나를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그리고 네 포기, 잘 자라거라. 5포기 심어줬습니다. 여기서 10월에 아주 큰 길쭉한 호박 같은 카사바나나를 달아주기 바란다. 여기서 잘 크거라.